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이 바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바로 슬라이스입니다. 아, 슬라이스 다 아시죠? 볼이 우측으로 가는 겁니다. 내가 의도적으로 치는 것을 우리가 페이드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나는 똑바로 치고 싶거나 드로우를 치고 싶은데 우측으로 밀려나가는 거는 슬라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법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임팩 순간에 클럽의 헤드가 열려서 맞게 되면은 훅을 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면 슬라이스가 안 나게 하려면 임팩 순간에 클럽이 이렇게 닫히면 되겠죠. 어떻게 하면 이렇게 클럽 헤드를 닫힐 수 있을까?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바로 내가 그립을 어떻게 쥐느냐에 따라 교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다운스윙 때 클럽의 궤도가 낮게 눕혀 들어가면요, 잡아당기기 때문에 클럽이 이렇게 많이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반대로 다운스윙 때 엎어 들어가면서 치면서 잡아당기기 때문에 왼쪽으로 갔다가 크게 우측으로 휘는 풀 슬라이스가 발생합니다. 결국 클럽이 열린다는 게 이유가 되겠죠. 오늘 굉장히 재밌는 걸 알려드릴 건데, 일단은 그립을 잘 체크해 보세요. 왼손이 위에서 봤을 때 이 너클, 손마디가 한 세 개 정도 보이게만 잡아주신다 생각하십시오. 일단은 그거 하나면 슬라이스를 우선적으로 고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다운스윙 때 클럽이 열리지 않고 닫아버리면 되겠죠. 빨리 클럽 헤드를 던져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보다 훨씬 더 쉽게 교정할 수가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어드레스 때 내 손의 위치는 여기 있죠. 근데 슬라이스가 나려면 어떻게 되겠죠? 손이 내 위치를 벗어나야 됩니다. 또는 내 몸에서 멀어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클럽이 열리게 됩니다. 그럼 반대로 다운스윙 때 내 양손이 내 몸에 가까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? 클럽이 이렇게 닫혀 맞겠죠. 백스윙 가서 내 몸에서 멀어져 들어오면 클럽이 열리죠. 이 손이 내 몸에 붙여서 들어와 볼게요. 그러면 임팩 순간에 이렇게 닫히게 되겠죠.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세게 치려고 잡아당기지 마시고 내 양손이 내 몸에만 붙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닫히죠. 자연스럽게. 이런 느낌으로 부드럽게 치셔도 거리가 많이 나갈 거예요. 그러면 신기하게도 임팩 때는 내 몸에 양손이 붙으면서 클럽 헤드가 빨리 던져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닫혀 맞거나 스퀘어를 받기 때문에 체중 이동도 잘 될 거고요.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습니다. shank 나시는 분들 웨지 같은 경우에 대부분 보면은 골반이 빨리 돌면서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이 hosel 쪽에 맞아서 shank가 많이 나는데요. 그런 분들일수록 다운스윙 때 내 양손이 몸에 붙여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클럽 헤드가 닫힐 겁니다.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그립을 잘 잡아라. 그리고 다운스윙 궤도 때 무조건 내 양손이 내 몸에서 멀어지게 되면 클럽은 열립니다. 그리고 한 가지 공식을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요. 제 몸통이 직사각형이라 생각하고 이 안에 내 손과 클럽의 헤드가 임팩 순간에 일치를 한다 그러면 볼은 크게 슬라이스가 난다거나 훅이 나지 않습니다. 내 손이 선행을 하게 되면은 클럽 헤드는 뒤에서 쫓아오겠죠. 슬라이스가 난다고 생각하십시오. 반대로 헤드가 먼저 이렇게 던져지게 되면 손은 뒤쪽에 남게 되면 훅이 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몸통과 손과 클럽은 스윙 시 같이 다닌다 생각하시면 절대로 슬라이스나 훅의 문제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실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아주 멋진 임팩 스트라이킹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립을 잘 잡아라. 내 양손이 내 몸에만 붙여주시면 돼요.